자, 그 다음에 갑니다. 아, 진짜 중요한 응무소주하야 이생기심이니라 이거요. 아까 오전에도 얘기했죠. 예, 어떤 그 신도가 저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 물었더니 그 중 하나가 일본 중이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걸 열심히 하라고 그랬는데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와가지고는 자기 집 가니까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이 놀부가 흥부집 가가지고 괴짝 하나 짊어지고 가서 화초장 짊어지고 가다 잊어버리고 그냥 막 온갖 요변 다 떨듯이 이 사람이 생각하다 보니까 이생기심 응무소주 이렇게 기억이 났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생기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무소주 하다 보니까는 그냥 그 신통력이 나가지고 병을 치료하는 그 일본에 병 치료하는 종단이들 있습니다. 진원정도 그러고요. 또 이게 저기가 있습니다. 이게 저 뭡니까? 그거 무슨 종이던데 저는 이게요. 사람 치료하려 그러면 그냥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이 두 손을 이렇게 딱 직선으로 이렇게 손을 딱 꺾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앞에다 놓고요. 그리고 이게 손에다가 마음을 딱 두고서는 주력을 해요. 주력을. 이걸 가지고 수평으로 딱 놓고 주력을 해서 40분 이상 주력을 계속하면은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 주력을 하면은 이 주력이 오마니 밤에 오마니 밤에 해도 되고 뭐든지 하도 이 주력은 일본 사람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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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유의 주력이 있습니다. 이걸 하면은 이 손바닥에서 뜨거운 불이 팍 솟아날 때가 있어. 뜨거운 불이 팍 솟아나면은 그때부터서 사람 손에다 이렇게 몸 아픈 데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면은 여기서 뜨거운 기운이 물새물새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사람 손에서 이 뜨거운 불 이렇게 쪼이면 사람이요 안정이 돼가지고 어지간한 사람들은 다 나서버려요. 이거 얼마나 뜨끈뜨끈뜨끈뜨끈뜨끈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걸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종단이 있어요. 예, 일본에는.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거 훈련해가지고 자기 얼굴하고 손이 싹 변해가지고 온 사람이었어. 한국 스님 하나가. 변해요, 완전히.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이 아주 가시만 같이 생겼던 손이 복손으로 변하고 이 팍 이게 뜨거워지니까 이게 신체에 변화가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하는 걸 봤는데 그래 그거에서 변화하는 것보다는 공부하는 것이 더 낫거든요. 공부하는 게 나은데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겁니다 지금. 그럼 무슨 말입니까? 응당히 머무를 바 없이 마음을 써라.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낼지니라 이거죠. 이것이 뭡니까 지금? 응무소주 행업어시하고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 두 가지가 금강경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것은 제일 첫 번째 뭐라고 물었습니까? 운하 강복기심에 대한 답이 이거거든요. 내 마음 어떻게 그 마음을 강복해야 됩니까? 할 때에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것이 그 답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랬더니 야보스님 보세요. 태우 태우하다 물러서고 물러서라. 간관하라. 간관하라 그러면은 우리말로는 이것이 재미가 없는데 중국말은 이 두 자 쓰면요 칸칸이라고 그럽니다. 칸칸. 근데 칸칸이 뭐냐 그러면 그냥 봐라예요. 보고 봐라 이런 말이 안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보고 또 봐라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보고 또 봐라가 아니에요. 그냥 봐라예요. 한번 봐라. 완석이 동야로다. 완석, 큰 돌덩어리가 꼼짝도 안 하던 돌덩어리, 아주 미련한 돌덩어리죠. 이 돌덩어리가 움직이도다. 이게 정말로 한번 봐라. 돌덩이가 움직인다. 무슨 소리냐? 자, 응무소주 이생기심 할 때에 여기서 이 강설은 이게 하모스님 강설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서 하모스님 거 그대로 써놨습니다. 차가에서 물러서라는 것은 마음 내는 것을 수긍하지 않는 것이다. 물러서라 하는 것은 이생기심이 마음 내는 거잖아요. 이생기심. 근데 경에서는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내라 이러면 이것은 굉장히 집착 없이 마음을 내란 말이니까 됐죠. 근데 선가의 입장에서는 마음을 낸다는 것이 틀렸다 이거예요. 그 왜 그러느냐? 이런 점을 꼭 유념해야 됩니다. 자, 달마대사 육조스님 똑같이 공동입니다. 예, 심생시 재생신이라 달마대사 말씀이에요. 마음이 생겨나면은 바로 죄가 따라오는 때다. 마음이 나오면 죄다. 그러면 마음이 나오면 죄인 것이 뭐냐? 거울이 맑아서 아무것도 없어야 그 다음에 오면 비치고 또 비치고 또 비치지. 거울에서 마음이 하나 나와버렸어요. 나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어저께 본 그림이 오늘 다시 거울 속에 그대로 남아있어. 그래가지고 쏙 거울을 팩했더니 어제 봤던 그림이 여기 그냥 보여. 그러면 이 거울은 쓰는 거울이에요? 못 쓰는 거울이에요? 못 쓰는 거울이에요? 못 쓰는 거울이죠. 딴 것이 있어 버리니까. 거울은 아무것도 없어야 거울이죠. 내 마음은 아무것도 없어야 마음인데 아무것도 없어야 될 마음에 마음이 나와버리니까 잘못됐다 이겁니다 지금. 그래서 심생시 재생신이라 달마대사죠. 그래서 육조스님은 뭐냐? 예, 기심직망 그러거든요. 마음은 일어났다 그러면 망이다. 마음이 일어나면은 그건 잘못된 것이다. 마음은 일어나면은. 안 일어나야 제대로 된 것이다. 안 일어난 것이 뭐냐? 거울이 그대로 있는 것이 안 일어난 거예요. 근데 일어났다 그러면 거울에 한 그림이 어저께 본 것이 싹 여기 거울에 다시 나타나는 거. 이것이 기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기심, 마음이 나온다는 것, 마음이 나온다는 것 이 자체를 지금 여기서는 지금 이게 야보스님은 딱 부정을 하고 놨습니다. 그래 바꿔 말하면은 응무소주의 좋은 입지에 서서, 응무소주는 좋은 입지가 됐잖아요. 머무른 바 없이 됐죠. 서서 마음 내는 것, 이생기심입니다. 을 금기시한 것이다. 응무소주 하면 됐지. 거기서 마음이 나온다는 것은 안 좋다 이 말이죠. 마음이 나오는 것은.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응무소주에서 상대를 어떻게 마음을 안 내고 어떻게 상대를 응한단 말이냐. 그냥 따를 순응할 뿐이에요. 순응할 뿐이에요. 상대에 따라 같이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내가 너하고 내가 다르다. 내하고 너가 다르다. 이렇게 차별하지 않고 너 나 나타나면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거울이 그거예요. 나타나면 하나가 돼버리잖아요. 바로. 나타나면 요놈이 돼버리죠. 거울이. 그런데 내 마음 먹은 게 있으면 요놈하고 내하고 따로 따로 따가 되죠. 그래서 지금 이게 응무소주 이 좋은 입장에서 마음 내는 것 이생기심을 금기시한 말이라는 점 충분히 이해가 되죠. 이것이 야보스님의 착어에 담긴 뜻이다. 자, 보아라 돌멩이가 움직인다는 것은 움직이지 않았던 것이 이제 움직였다. 움직임 또한 움직임이 없어야만이 비로소 옳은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어야 옳은 것이지 움직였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태우태우하라 이렇게 어다 하고 착어에 붙인 것이다 이겁니다. 이제 여기에 야보스님 송이 이제 있습니다. 산당정야 자무원하니 적정요요 본자연이라 하사서풍 동이며 일성하는 여장천고. 이 게송은 아침 새송할 때에 다 하는 염불이고, 염불하고 제사 지낼 때에 장엄 염불할 때에 전부 이 염불하고 이러죠. 이걸. 근데 이 송이 야보스님 송이라는 걸 지금 다 거의 모르고 따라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런 송이 한 가지를 이제 공부할 겨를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이 공부하다가 나중에 선방에서 금강경 연구회가 하나 만들어지면 좋아요. 선방에서 금강경 연구회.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산당정야 자무원 이 시를 누구신지 찾아야 돼요.
그래 야보스님 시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시인지. 아까 보아비진 요망년 법신청정 광무변하는 시는 바로 종경스님의 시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종경스님의 시인데 하머스님이 갖다 썼다 이 말이죠. 예, 이제 야보스님이 갖다 그 시를 갖다 여기다 쓴 거예요. 그래서 야보스님 게송에는 야보스님이 지은 시도 있지만은 다른 곳에 너무 좋은 시가 있으면은 그 시를 갖다가 주석을 달았습니다. 야보스님이. 그러면은 금강경의 야보송에는 누구누구 시가 여기 올려 있는가, 이것도 연구 대상이고, 그리고 야보스님이 진짜 지은 시는 몇 송이나 되는지 연구 대상이고, 그리고 야보스님이 이 시를 가져올 때에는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갖다 썼는가, 이것도 연구 대상입니다. 근데 이걸요, 여러 사람들한테 이걸 하라고 권장했는데 잘 안 하더라고요. 왜 안 하냐? 찾아보니까 잘 안 나오니까. 근데 이제 선방에서 이렇게 앉았던 분들은 그까짓 건 내가 찾으려면 찾지 그러고 그냥 찾아냅니다. 이런 거는. 산당정야자문, 산당 뭡니까 지금? 자, 이게 산당 하면 이게 지금 우리 여기 산당이네요. 지금 백담사 산당입니다. 지금 정야 고요한 밤 좌무원 앉아서 말이 없으니, 앉아서 말 없으면 뭡니까? 참선하고 있죠 지금. 바로 지금 우리 여기 있는 대중과 똑같은 겁니다. 산당정야의 자무원 아니 적적요요 본자연이라, 적적하고 요요해서 본자연이로다. 적적요요, 뭔가 안과 밖으로 모든 것이 끊어졌을 때에 적적. 그래서 이제 이 적적이라고 쓰지 않고 정멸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정멸을 쓸 때에는 그야말로 생사의 근본자리까지 없어질 때에 정멸 그러거든요. 이게 정멸. 그리고 이 정멸은 고집멸도에 집착이 완전히 끊어졌을 때에를 멸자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적적은 그야말로 끊어진 상태를 이게 형용사로 쓴 것뿐이죠. 적적하고 요요한 것이 본자연, 본래 자연 그대로이더라. 하사 서풍 동임야오, 무슨 일로 서풍은 이 산속을 움직이는가? 무슨 일로 서풍은 산속을 움직이는가? 서풍은 부처님 바람이 서풍입니다. 서쪽에서 불어온 부처님 바람이 무슨 일로, 무엇 때문에 이게 산속의 수풀들을 움직이는가? 그 말은 산속에 앉아있는 모든 대중들 지금 부처님 지금 바람에 지금 우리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금 임야, 이게 대중들이 임야지요. 지금 임야에 무슨 일로 서쪽 바람, 서쪽의 부처님 바람은 이 산속을 동요시키는가 이겁니다. 지금 일성한안 여장천이로다. 여기서 일성 한 소리, 한 안, 찬 기러기, 찬 기러기 한 마리의 울음소리 이겁니다. 지금 여장천 긴 하늘에 울도다. 긴 하늘에 울면은 이 밤에 달밤에 기러기 우는 소리 얼마나 멀리 들립니까? 깨깨깨 한번 울면은 온 천지가 다 들리죠. 이와 같이 세상을 뒤엎는 부처님 말씀이 과연 무슨 뜻일까? 부처님 말씀은 그야말로 한밤중에 고요를 깨뜨리는 기러기 소리처럼 이 세상 산속 임야를 무슨 일로 이렇게 울리는가 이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 이 게송은 앞에 산당정야 자무원 적정요요 본자연 하는 것은 본자연 그대로 고요한 경지를 설명했고, 그 다음에는 뒤에 이 고요한 속에서 끝도 갓도 없는 끝도 갓도 없는 움직임이 있는데, 여기서 움직임은 무엇을 움직인다 하느냐? 여기서 동자는 움직이는 것은 전부 이게 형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마음 나왔다 그러면은 심생즉 마음이 나왔다 그러면 만법이 동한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한 소리 외기러기 한 소리 먼 하늘을 울리는가, 이런 것은 무슨 일로 이렇게 사람들이 끊임없이 움직여 쌌는가, 예, 이런 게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응무소주 이 네 글자는 머무른 바 없이 하니까 고요정자를 여기다가 이 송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생기심 하니까 마음이 나와버리니까 일성한한 여장천이 됐다 이겁니다. 지금 원문과 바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게송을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자, 예. 수보리야 비여유인이 신여 수미산왕하면, 수보리야 비컨대 어떤 사람이 몸뚱이가 수미산왕만큼 크다면 어이우나오 내 생각에는 어떤가? 이 몸뚱이가 크냐 안 크냐? 수보리 연하사대 수보리가 말하기를 심히 큽니다. 부처님 하이고요. 왜냐하면 불설비신이 심형대신이니이다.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비신이 심형대신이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비신이 큰 몸이라 하는 것은 뭐냐? 비신. 그러면 우리가 육신과 법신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비신은 어떤 것이 비신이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보겠습니다. 지금 요 밑에요. 강설 얼마 안 되니까 한번 보세요. 경에서 심형대신을 비신의 해석으로 보았기에 심형대신 하는 것은 뭐냐? 비신이라는 말을 해석을 한 것으로 보았기에 착어에서 설사 있다 한들 어느 곳에 붙여둘까? 이렇게 해요. 향, 심맞춰 찾고 이렇게 했습니다. 설사 있다 한들 어느 곳에다가 붙여둘고 이렇게 했으니 이는 토끼의 뿔과 같은 격이다. 자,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 비신이 대신이라고 하는 말은, 비신이 대신이라고 하는 것은 토끼 뿔과 같은 말이다 그랬는데, 여기서 비신은 실상신을 말하죠. 실상신. 자, 실상신은 소위 말하면 법신이죠. 실상의 몸뚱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법신인데, 그런데 현상에서 법신은 크고 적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런데 여기서는 불설 비신, 그러니까 여기서 비신은 육신이 아닌 비신을 설명을 해놓고요. 그래서 이것은 크다, 이것은 아주 큰 몸이다, 이렇게 지금 해놓고, 그러고 나서는 이 우세 밑으로 내려가면 이처럼 경문에서 신상을 배격하고 별도로 비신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스스로 몸이 곧 비신임을 나타냈다. 스스로 몸이 비신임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이 비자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금강경에서 가장 핵심 글자가 뭐냐? 핵심 글자가 뭐냐? 범소유상 개시망 약겜 재상 비상 즉견열애 할 때에 이 비자예요. 아니 빌자. 이 비자가 들어가면은 그냥 아니어서 비자가 아니라 육신이 아니고 실상을 말할 적에는 전부 비자로 씁니다. 실상을 말할 때에 부정문으로 쓴 것이 아니라 실상을 말할 때에는 전부 비자를 썼어요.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비신은 바로 실상의 몸이기 때문에, 실상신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로 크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이런 정도로 우선 이해를 해놓고요. 이제 착어에 가서 야보 스님 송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의파수미 작황구하니, 의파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생각한다, 의파예요.
이 의자가 계산한다는 의자거든요. 그러면 무엇을 계산하느냐? 수미산을 붙잡아 가지고 잡을 파자죠. 수미산을 잡아 가지고 환구를 만들려고 계산을 하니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수미산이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산인데 수미산을 딱 잡아 가지고서는 환구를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환구는 우리 허망한 이 몸뚱이죠. 허망한 몸뚱이를 만들려고 계산을 하니 이 요군 담대 갱 심추라. 그대는 요군 할 때에 그대는 담도 크고 또한 마음도 크도다. 이 몸뚱이 하나를 그냥 몸뚱이를 하는 게 아니라 수미산을 가다가 거기서 수미산 가지고 이 몸뚱이를 만들려고 하니까, 예? 담도 크고 마음도 크도다. 예. 그렇게 지금 그러면은 목전에 지출 천반유라도 목전에 천 가지 만 가지가 이렇게 쏟아져 나오더라도 나오는 것들이 아도기중 이랴무라 오리라 나는 말하기를 그 가운데 하나도 없다고 말하리라. 목전에 수천만 가지가 우리는 보고 듣고 체험을 하고 삽니다. 하지만은 그 중에 하나도 없다고 말하리라. 그 하나도 없다고 말해야 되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것이 실상세계는 허공과 똑같은 것임을 공과 같음을 우리가 꼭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공 속에는 허공에는 온갖 것이 다 거기서 일어나고 멸하고 일어나고 멸해도 하나도 일어난 것이 없고 하나도 멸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 천 가지 만 가지가 들어왔다 나왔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그 가운데는 하나도 없다고 말을 할 것이다. 변종 자리비어다 문득 이 속으로 들어갈지어다. 문득 이 경지 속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옳게 될 것이다. 그 어떤 것이 이 속으로 들어가야 되느냐? 원문 봅니다. 수보리야 비여유인이 신여 수미산왕하면 비역컨대 어떤 사람이 이 이술유자 이것은 어떤 사람이 이럽니다. 어떤 사람이 몸뚱이가 수미산왕만 하면 어이우나오 네 생각이 어떠하냐. 몸뚱이가 수미산왕만큼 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네 생각이 어떠냐. 시신이 위대부와 이 몸뚱이가 크냐 안 크냐. 그랬더니 수보리 언 심대니이다. 수보리가 말하기를 정말 큽니다 이랬습니다. 세존아, 큽니다 세존아. 하이고요 왜 그래 왜 크냐. 불설비신이 심형대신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비신이 이것이 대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수미산왕은 수미산왕만큼 하다 그러면 얼른 보면 엄청나게 큰 몸뚱이 같은데 그 몸뚱이도 크지 않다. 실제로 큰 것은 어떤 것이 크냐? 비신이 법신이 진짜 크다. 그러면 여기서 수미산왕만큼 한 것 이거 큰 것은 법신이 아니라 그것은 껍데기만 크게 보일 뿐 진짜 큰 것은 비신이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 예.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잠깐 마치고 좀 끄시죠.